Bonjour. 안녕하세요. Bonjour à tous. 태어난 곳은 프랑스 파리지만 현재 대한민국 서울에서 살고 있는 파비앙입니다. 반갑습니다. Enchanté. 네, 맞습니다. 어, 작년 오월에 우리도 어, 프랑스에서 대통령을 뽑았어요. 재외선거라고 하죠. 그래서 프랑스 대사관에 가서 저도 한국에서 투표한 경험이 있네요. 그 한국에 있는 프랑스 사람들이 이제 다 한 곳에 모이니까 굉장히 새로웠고, 아무래도 프랑스 대통령이 외국에서 뽑는 게 굉장히 색다른 경험이었죠. 한국에서 도장 사용해서 투표하잖아요. 저희가 사용하지 않아서 그냥 사인으로 투표하고, 그리고 우리는 어, 그 투표함에서 이렇게 봉투를 넣으면 앞에 있는 사람이 à voter라고 외치면 à voter가 투표했다라는 말이거든요. 그거 하면 투표 완료입니다. 한국에 없어서 투표할 수가 없다고요? No, no, no. 투표도 재외선거 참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고 재외선거 꼭 참여하세요. Au revoir.